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소소하게 정리하는 마인드맵이라고 해서 저희가 단어 위주로 한번 앞에서 배웠던 거, 저희가 기출됐던 거 위주로 한번 내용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많은 것들을 배웠습니다. 뭐 원소 주기율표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뭐 증기 비중, 비중 여러 가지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그런 것들 이제 제외하고 저희가 제가 꼭 봐야 될 것들 챕터 일에서 또 중요한 것들 뽑아서 정리를 해드리니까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갔을 때 이제 연소에 대해 갔을 때 물리적 변화라던가 화학적 변화라는 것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물리적 변화다 또는 화학적 변화다라고 했을 때 어, 두 가지로 이제 나눌 수 있다라는 거죠. 어, 여기 옆에다가 제가 나눌게요. 자, 그리고 여기 갔을 때 이제 물리적과 화학적이 있다라는 거죠. 화학적이 있다라는 거죠. 그죠? 자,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물리적 변화다라고 한다면, 그죠? 어, 물리적 변화다라고 한다면, 자, 물리적 변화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뭐가 변하지 않는다? 여기는 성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근데 뭐는 변해요? 모양은 변합니다. 그쵸? 자, 여기는요, 모양도 변하고 성질도 변한다라고 했죠. 특이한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물리적 변화의 가장 대표적인 건 뭐 얼음이 물이 된다거나 물이 수증기가 된다거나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자, 화학적 변화의 종류에는 또 두 가지가 있더라. 자, 뭐가 있다? 발열 반응이 있고 흡열 반응이 있다 그랬죠. 그죠? 어, 근데 항상 얘기하는 게 저는 발열 반응을 잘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발열 반응의 종류에는 가장 대표적인 게 연소라는 게 있다라는 거죠. 그 연소가 왜 위험하냐? 발열 반응을 하기 때문에 위험한 거거든요. 그러면 열을 방출하는 반응을 하기 때문에 위험하다라는 거고, 반응 에너지가, 반응계의 에너지가 보통 이제 생성계의 에너지보다 어떻더라? 크다라는 거 정리를 조금 잘 해주시면 되고, 흡열은 이제 아이스팩 같은 거 얘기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 자, 근데 얘는 반대로 열을 흡수한다.
요 뭐 아이스팩, 그죠? 반대로 얘는 이런 식으로 어, 정리를 할 수가 있더라. 화학적 변화가 더 중요하다라는 건 얘 때문에 그렇다. 연소 반응이라는 게 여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하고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나요? 어, 됐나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현열량과 잠열량이라는 게 나옵니다. 했을 때, 자, 단어로 짧게 짧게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열량. 그쵸? 근데 현열량이 뭐였죠? 현열량? 현열량. 자, 현열량은 무슨 변화가 있다. 여기는 현열량 같은 경우는 온도 변화가 있다. 온도 변화가 있는데 상태 변화가 없는 거죠. 그때 필요한 열량을 얘기한다. 어, 온도 변화만 시키고 상태 변화는 시키지 않는 그때 필요한 열량을 얘기하며, 현열량 Q를 구하려면 우리는 시멘트라는 공식을 통해서 구할 수 있다. 맞습니까? 어, 시멘트라는 공식을 통해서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잠열량 같은 경우는 반대죠. 온도는 변하지 않지만 뭐가 변하는 겁니까? 그렇죠. 상태가 변하는 겁니다. 자, 내가 잠열량이라는 걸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알지라는 걸 통해서 구할 수가 있더라. 그래서 얘네들은 단위가 다 킬로칼로리 또는 칼로리일 수도 있어요. 아셨죠? 칼로리일 수도 있고, 뭐 C는 비열 맞습니까? 여기 비열이죠. 비열, 질량, 온도차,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한다라는 거고, 자, 여기는요, 이제 여기가 이제 잠열 값이 있고 뒤에 이제 이게 들어간다라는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잠열 값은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죠. 기화 잠열이 있고, 얘 결국 이제 증발 잠열 얘기하는 거죠. 증발 잠열. 맞습니까? 그리고 뭐가 있다? 이제 융해 잠열이 있다. 요 감마 값이, R 값이, 그죠? 근데 이 기화 잠열 값이 몇이다? 이게 오삼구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아까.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떠올리셔야 됩니다. 융해 잠열이 팔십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죠.
맞나요? 어, 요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됐습니까? 자, 요게 이제 나와 있고요. 자, 다음, 다음 이제 기체 법칙이라는 게 나와 있죠. 기체 법칙. 자, 기체 법칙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봐야 될 게 보일이 있고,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보일 샤를이 있고, 샤를부터 쓰겠습니다. 샤를이 있고, 그리고 보일 샤를이 있다. 맞나요? 어, 기체 법칙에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체 법칙은 항상 무슨 기체에서? 이상기체 쪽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럼 보일의 법칙은 온도가 일정할 때, 즉 T가 일정할 때를 가정을 하는 거죠. 그죠? 자, 여기는요, 압력이나 체적이 일정할 때를 가정을 했을 때, 그죠? P나 V가 일정하다라는 걸 보는 거죠. 그럼 여기는 피브이는 일정이라는 공식이 하나가 나오고, 그쵸? 자, 여기는 무조건 T가 밑으로 내려가고 P가 일정하거나 또는 T분의 V가 일정하거나, 그쵸? 자, 그리고 보일 샤를 가장 중요하다라고 제가 틀림없이 말씀드렸습니다. 보일 샤를이 가장 중요하다. 그럼 보일 샤를에서는 우리는 얘를 꼭 보셔야 된다. 요게 항상 어떻다? 일정하다라는 거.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얘만 알고 있어도 충분히 문제에서 풀 수 있다. 아, 문제를 우리가 해결을 할 수가 있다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래서 보일 샤를의 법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리를 조금 하실 필요가 있고요. 자, 다음에 갔을 때 이제 뭐가 나오냐면 열전달 방법이라는 게 나옵니다. 열전달 방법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러면 열전달 방법의 종류에는 몇 가지가 있더라라는 겁니까? 세 가지가 있더라라는 거죠. 그 세 가지가 첫 번째가 전도요, 그죠? 두 번째가 대류, 세 번째가 뭡니까? 복사에 대한 걸 얘기를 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즉 전도와 대류와 복사를 여러분들 얘기를 했을 때, 얘기를 했을 때 이 전도라는 건 보통 정지유체나 고체 쪽에서 열전달을 얘기하더라. 맞습니까? 그리고 초기에서 열전달을 얘기한다 그랬죠. 초기에서 열전달을 얘기하고 어떤 분자의 충돌에 의해서, 그죠? 또는 분자의 어떤 직접적인 운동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 열전달이 된다라는 말이 있었다라는 거 하나 잘 보시고, 자, 그리고 대류입니다. 대류. 자, 대류는 일단 중요한 게 우리는 유체, 정지 유체가 아닌 유체 쪽 또는 이제 유동하는 유체에서 열 전달이 일어나는 걸 우리가 대류라고 얘기한다. 어, 대류라고 얘기한다라는 거 잘 보시고, 자, 얘는 분자의 충돌이 아니고 분자가 직접 위로 뜨는 거죠. 손수 이동을 한다라는 겁니다. 직접적으로 이동을 한다라는 거 하나 잘 보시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감지기나 스프링클러 헤드에서의 열 전달을 우리가 또 뭐라고 한다? 대류라고 얘기한다. 대류라고 얘기한다라는 거 하나 잘 보시고요. 그리고 부력도 잘 보시라 그랬죠? 뜨거운 공기는 무조건 어디로 간다? 위로 간다. 자, 복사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복사. 복사. 자, 복사는 뭐가 없다? 매개체가 없다라는 거. 야, 매개체가 없습니다. 이건 그냥 직접적으로 여러분들 어, 다이렉트로 그냥 꽂는 거예요. 어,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어떤 전자기파 형태로 열이 방출이 되는 형태를 얘기하고, 건축물 화재에서 정말 큰 영향을 받는, 영향을 미친다. 어, 건축물 화재에서 큰 영향을 미치는 화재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이 복사열이라는 건 절대 온도의 몇 승에 비례한다? 그렇죠. 사 승에 비례한다라는 거. 어, 요 정도 여러분들 정리를 좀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하면 열 전달에 대한 제가 얘기를 여러분들하고 좀 해봤습니다. 어, 됐죠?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챕터 끝날 때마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공간이 좀 있으면 아래다 쓰셔도 되고, 아니면 내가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좀 복습을 챕터별로 한 번씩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챕터 이에 가보면 뭐가 나오냐면 연소의 정의가 나옵니다. 자, 이제 연소가 나오는 거예요. 앞에 것들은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소방학개론을 공부하기 위해서 내가 약간 이제 세팅을 해놨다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연소의 정의부터 해서 정리를 할 텐데, 여기는 제가 잠깐 끊었다가 여러분들하고 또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습니까? 자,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